아이고, 바쁘신 우리 아드님이 여기까지 어쩐 일이야? 친구가 사주 보고 싶다고 해서. 친구 누구? 아이고, 여자네. 의대 동기야? 아니, 의사는 아니고 스튜어디스. 안녕하세요. 어서 와요. 미모가 아주 출중하시네. 어디 보자. 관상도 왕비 관상인데 어디서 이런 귀한 분을. 앉아요. 네. 관상이 좋아? 딱 보니 귀티가 나는 게 얼굴에서 환한 빛이 나잖아. 좋아, 좋아. 이 처자랑 결혼하는 남자는 그냥 바로 출세하겠어. 그래? 난 다인이가 그냥 예쁜 얼굴인 줄만 알았는데. 생년월일이... 네. 잠시 뒤. 캬, 사주 좋다. 어릴 때 좀 힘들었을 텐데 그거야 다 지나갔고. 사람 운명이 초년보다는 말년으로 갈수록 좋아야 하는데 앞으로 좋은 일만 남았어. 평생 이렇게 좋은 사주를 처음 보는데 민철이 너한테도 귀인이야, 귀인. 이 아가씨 옆에만 있어도 일이 잘 풀려. 어디서 이런 귀인을 만났어? 그 정도로 좋아? 그래, 내가 그냥 며느리 삼고 싶을 정도야. 둘이 어떻게 안 돼? 민철이 네가 이 아가씨 잡았으면 좋겠는데. 우리 아들 어때요? 네. 아버지, 사실은 우리 사귄 지 좀 됐어. 다인이 내 여자친구야. 뭐? 싱거운 녀석. 너 그 얘기를 왜 이제 해? 사실은 결혼까지 생각하고 있는데 아버지 먼저 소개시켜주고 싶어서 데리고 온 거야. 사주 궁합도 먼저 볼 겸. 아버지도 우리 궁합 나쁘면 반대할 거 아니야. 어쨌든 아버지는 통과했네. 왜? 네 엄마가 반대할까 봐. 어, 아버지도 엄마 성격 알잖아. 연애 아무나 하고 하지 말고 자기가 정해주는 짝이랑 하라고 여기저기 마담도 돼서 선자리 알아보고 다니는 거. 아휴, 의사가 무슨 벼슬이라고. 네 엄마 그래봤자 소용없어. 어떤 여자를 데리고 와도 이 처자 팔자 못 따라가. 와, 그 정도란 말이야? 그래, 하늘이 내려준 선녀야. 너한테는 과분할 정도로. 그럼 아버지가 우리 결혼하는데 든든한 지원자 돼주는 거야? 당연하지. 놓치면 내가 배 아플 것 같은데. 네 엄만 걱정 마.
좋은 말 해주셔서 감사해요. 내가 이래봬도 잘 나가는 역술가예요. 대기업 사원들 면접 볼 때도 종종 나가서 보고 대기업 총수들, 정치인도 나한테 조언받는 사람들 많아요. 네, 이쪽으로 꽤 유명하시다고 들었어요. 그런 분이 이렇게 좋은 말 해주다니 영광이에요. 초년엔 좀 어려웠죠? 네, 아버지가 환경미화원으로 다섯 식구 책임지셨어요. 가난하긴 했지만 그래도 나름 화목한 가정에서 자랐어요. 아버님이 훌륭하시구만. 네. 자식 셋 다 자기 밥벌이하게 키워놓으셨는데도 자식들한테 기대지 않는다고 지금까지도 환경미화원 일 하시면서 열심히 살고 계세요. 좋은 부모 밑에 좋은 자식이 나는 법이지. 사주관상 좋다고 인성까지 좋으란 법은 없거든. 그런데 아가씨 얘기 들으니 인성도 아주 좋은 것 같네. 우리 아들하고 사귀어줘서 감사해요. <laughs> 나 다인이 절대 놓치면 안 되겠는데? 너 잘 생각해봐. 이 아가씨 만나고 운이 술술 풀리지 않았어? 이 아가씨가 너의 안 좋은 기운 싹 걷어내주고 있어. 궁합도 아주 좋네 좋아. 글쎄, 맞다. 다인이 만나고 원하는 전공의 병원에 다 척척 운 좋게 선택되긴 했어. 아, 그리고 다인이가 언제 한번은 어딜 같이 가기로 했는데 머리가 아프다고 안 갔으면 좋겠다고 해서 취소하고 안 갔는데 그런데 거기서 사고가 크게 났잖아. 기억나지? 맞아. 그때 그냥 가기 싫더라고. 갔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어. 그래. 나쁜 화가 다인이를 비켜가게 돼 있어. 그럴 운명이야. 너는 그냥 다인이 옆에 꼭 붙어 있어. 그럼 성공은 따놓은 당상이고 자식들도 다 잘 돼. 지금도 잘하지만 더 잘해줘야겠는데? <laughs> 그럼 아버지는 통과고 엄마랑 해나가 문제인데 언제 소개시키지? 서로 스케줄 맞춰보지 뭐. 서로 안 바쁠 때. 그런데 빨리 소개시키고 결혼 추진해. 너 다인이 놓치면 바보야. 알겠어? 알았어. 어쨌든 아버지가 엄마 잘 설득해주는 거다. 걱정 말라니까. 우리 선녀 다인이 언제든지 궁금한 거 있으면 찾아와. 네. 우리 아들 선택해줘서 고마워. <laughs> 오늘 즐거웠습니다. 그래, 어서 가봐.
그날 저녁. 아버지만 믿으면 되겠다, 우리 결혼. 어머님이랑 아가씨가 대체 어떻길래 그렇게 쩔쩔매는 거야? 유별나. 엄마는 세상에서 내가 제일 잘난 줄 안다니까. 대통령 딸을 데리고 와서 소개를 시켜도 성에 안 찰 사람이야. 너 그냥 들이밀었다가 어떤 발작 반응을 할지 몰라. 내가 집안이 별로여서? 나랑 아버지는 그런 거 전혀 신경 안 써. 그런데 우리 엄마가 속물이라. 그래도 아버지가 뭐라고 하면 꼬리 내리니까 우리는 아버지만 믿고 있으면 돼. 시집살이 호되게 하는 거 아니야? 별난 시어머니 만나서? 걱정 마. 내가 절대 그렇게 못하게 할 거야. 아버지가 너 귀인이라잖아. 우린 틀림없이 잘 살 거야. 그러니까 걱정 말고 우리 좋은 생각만 하자. 이틀 뒤 남친 어머니 시점. 엄마, 엄마! 왜 이렇게 호들갑이야, 아침부터? 엄마, 오빠 여자 있대. 뭐? 오빠 여자친구 있나 봐. 이것 봐. 내 친구 주리 알지? 어, 그 스튜어디스 한다는? 어, 걔가 옛날부터 우리 오빠 잘생겼다고 쫓아다니고 난리도 아니었잖아. 응, 그랬지? 아유, 걔는 안 돼. 걔 엄마 이혼했잖아. 그런 집안 애를 우리 잘난 아들한테 붙여줄 수는 없지. 걔랑 사귄대? 아니, 같이 스튜어디스 하는 선배랑 사귄대. 이것 봐. 얘가 주리고 이 여자야. 얼마 전에 결혼할 거라고 친한 회사 사람들한테 오빠 소개했대. 뭐? 이놈이 정신이 나갔나? 어딜 여기저기 얼굴을 팔고. 그리고 뭐, 스튜어디스? 하, 아니, 내가 혀가 둘러빠지게 힘들게 의대 보내놨는데 겨우 스튜어디스랑 사귄다고? 이놈이 지 가치도 모르고. 그래, 집안은 어떻대? 그게 집안도 영꽝이래. 뭐? 이 여자 아버지가 환경미화원이래. 뭐, 청소부? 응, 자긴 청소부 아버지 존경한다면서 아무렇지 않게 얘기하고 다닌대. 그래서 회사 사람들이 다 안대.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네. 어디서 그런 자신감이 나온대? 주제 파악이 안 되는 거보다. 그런 집 애가 우리 아들이랑? 아, 말도 안 돼. 상상도 하기 싫다. 아이고, 머리야. 아이고, 아이고, 심장 떨려. 엄마, 괜찮아? 괜찮아. 이럴 때일수록 정신 바짝 차려야지. 그래서 뭐, 결혼할 거라고 했대?
어, 그냥 잠깐 노는 게 아니고? 그랬으면 소개했겠어? 결혼 임박했다고 그랬다는데? 이놈이 진짜! 애미가 집안 좋고 돈 많은 교수 소개해준다고 기다리라고 했는데 그새를 못 참고. 아, 청소부 딸이 뭐야, 청소부 딸이. 안 되겠다. 그년 뒷조사 좀 더 해봐라. 뒷조사? 그래, 우리가 한번 만나야 할 거 아니야. 민철이 몰래 만나서 머리채 잡고 매운맛을 보여주자고. 제 풀에 떨어져 나가게. 나도? 그래, 너도 네 오빠가 장가를 잘 가야 좋은 데 시집 갈 거 아니야. 너 머리채 잡는 거 옛날부터 잘했잖아. 그건 나보다 엄마가 더 잘하지. 아우, 됐고. 조용히 만날 타이밍이나 알아봐. 알았어, 알아볼게. 오빠한테는 절대 비밀이다. 알았지? 네 오빠 알면 골치만 더 아파. 알았어. 이틀 뒤. 엄마, 저기 저기. 어디? 쟤야? 지금 뭐 하는 거야? 저 사람이 저 여자 아빠인가 봐. 청소부 옷 입고 있네. 그런가 보네. 둘이 닮았네. 뭐야? 아우, 지금 저기 가서 지 아빠 일 도와주는 거야? 그런 거 같은데? 그래도 못된 사람은 아닌가 봐. 나 같으면 창피해서 사람들 지나다니는 로비에서 청소하는 아빠 도울 생각 못 할 텐데. 야, 세상에 착한데 잘나고 돈 많은 사람도 많아. 우리 아들은 그런 여자랑 결혼해야 한다고. 저렇게 찢어지게 없는 집안 여자 말고. 아참, 알아보니까 저 여자 밑으로 동생도 둘이나 있대. 막내 동생은 아직 대학원생이고. 하, 건사할 동생들까지 아주 환상의 조합이로구만. 뻔하지 뭐. 제가 지 동생들 학비 대주느라 저는 모아둔 돈도 없을 거야. 아우, 생각할수록 우리 아들 아까워 죽겠어. 저년은 아마 우리 아들 꽃이다고 봉잡았다고 생각할걸? 아우, 분해. 내가 가서 저년 머리채를 확... 엄마, 조용히 좀 해봐. 어? 인사하고 어디 가는데? 그래? 또 어딜 간대? 쫓아가 보자. 어? 카페로 들어가는데? 그래? 그럼 저기서 조져야겠네. 가자.
잠시 뒤. 야, 너 뭐야? 네가 뭔데 순진한 우리 아들 꼬여내 결혼한다는 거야? 누구세요? 나? 정민철 애미 되는 사람이다. 네가 우리 아들이랑 결혼한다고 소문내고 다닌다면서? 어디 언감생심! 너같이 없는 집안 딸이 우리 아들을 넘봐? 아, 민철 씨 어머니 되세요? 아니, 그런데 저를 어떻게 하시고 여기까지... 그건 알 거 없고 네가 뭔데 우리 아들하고 결혼을 한다는 거야? 네가 무슨 자격으로? 아, 그게... 곧 인사드리러 가려고 했는데 시간이 안 맞아서 차일피일 미뤘습니다. 이렇게 뵙게 됐으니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다인이라고 합니다. 뻔뻔하게. 내가 네 따위 이름이 궁금하긴 할 것 같아? 이거 놓으세요. 왜 이러세요? 아파요. 아, 내 머리. 내가 오늘 네 머리털 확 다 뽑아버릴 거야. 그만 좀 하세요. 아, 아파요. 엄마, 머리채 잡아선 안 되겠어. 그냥 뺨을 한 대 때려. 뺨? 그래, 그래야겠네. 이 여우 같은 년, 이 주제도 모르는 년, 어디 감히 우리 아들이! 정말 왜 이러세요? 지금 못 들라는 거야? 아빠. 아니, 당신이 왜 여기 있어? 뭐, 여기서 약속 있어? 당신 지금 뭐 하는 거야? 우리 다인이한테 무슨 짓을 한 거냐고? 당신 미쳤어? 우리 집안 선녀한테 어디 함부로 손을 대? 뭐? 이 양반이 뭐라는 거야? 선녀? 선녀는 무슨 시녀 같은 년이 우리 아들한테 달라붙어 속 터져 죽겠구만. 아, 당신은 신경 쓸 거 없으니까 그냥 가던 길이나 가. 얼른! 이 여편네가 미쳤나? 그 손 못 대! 아빠, 저 여자가 오빠 여친이래. 글쎄, 청소부 딸이래. 그래서 엄마가 저러는 거니까 아빤 그냥 모른 척하면 돼. 가던 길이나 가시라고. 네가 더 나빠, 이년아. 네 엄마가 저러면 말려야지 더 보태고 있어. 다인이 이리 와라. 내 옆으로 와. 어서 사과해. 사과? 뭐, 내가? 당신 지금 나보고 사과하라고 그랬어? 이 양반이 돌았나? 사과는 저년이 해야지 내가 왜? 그리고 당신이 얘를 어떻게 알아? 이름까지 알고 있네. 민철이가 나한테 미리 소개해서 만났어. 이놈이 엄마한텐 말도 안 하고 당신도 그 얘기를 왜 이제 해?
아이고, 오죽했으면 그랬겠어. 당신이 뭘 몰라서 그러는데 우리 다인이가 보통 사주가 아니야. 우리 집안을 일으킬 귀인 중에 귀인이라고. 당신이 지금 그런 귀인한테 무슨 짓을 한지 알아? 무식한 여편네. 어서 사과해. 귀인? 돈 없고 백 없는 집안 애가 귀인이라고? 그래, 어서 사과나 해. 아니, 뭘 얼마나 사주가 좋길래 그러는 거야? 내가 지금까지 잘 나가는 사람들 사주 많이 봐왔지만 이만큼 좋은 사주는 처음이야. 당신 지금 그런 귀인을 놓칠 셈이야. 얼른 사과해. 아이, 이게 아닌데. 아, 미안하다. 내가 몰라봤다. 성의 없기는. 너도. 나도? 아빠는 내가 뭘 잘못했다고. 어서! 미안해, 언니. 맞은 데는 괜찮니? 내가 한 번 더 사과하마. 네, 괜찮아요, 아버님. 내가 할 얘기가 있어서 다인이를 여기서 만나자고 한 건데. 아니, 내가 안 왔으면 어쩔 뻔했어. 아유, 무식한 여편네. 당신하고 해나 너 이 시간 이후부터 우리 선녀님 잘 모셔. 알겠어? 왜 대답이 없어? 알았어요. 아니, 팔자가 그렇게 좋다는데 왜 청소부 딸로 태어나? 조용히 못해. 해나 너는? 알았어, 잘할게. 6개월 뒤. 네? 앞뒤 베란다 청소 다 하고 창고까지 다 쓸어놓으라고요? 그래, 너 청소부 딸이잖아. 네 아버지한테 배운 노하우 좀 써먹어 보려고. 네가 결혼하면서 우리한테 해준 게 뭐가 있니? 날로 결혼해 왔으면 뭘 좀 베푸는 게 있어야 할 거 아니야. 너 잘하는 청소하라고. 네. 너 또 내가 청소시켰다고 네 시아버지랑 우리 아들한테 가서 말해라. 뭐 하는 거야? 지금 다인이한테 뭘 시킨 거야? 아이고 깜짝이야. 아니, 출근하러 나간 사람이 왜 다시 들어와? 내 이럴 줄 알았어. 아침부터 민철이 댁 불러들이더니 일 시키고. 다인이 너 빗자루 내려놔라. 내가 뭐라 그랬어? 다인이 우리 집 선녀라고 했지? 잘 모시라고 했지? 청소 하나 시킨 거 가지고 되게 뭐라고 하네. 청소한다고 안 죽어요. 안 죽으니까 당신이 하라고. 그 빗자루 네 시애미 줘라. 아, 괜찮은데. 너는 그런 거 할 그릇이 아니야. 얼른. 네. 더러우면 당신이 청소하고 우리 다인이는 건들지 말라고. 알았어.
2년 뒤. 아이고, 무거워. 아, 예, 이 캐리어 좀 들어봐라. 당신이 들어. 그걸 왜 귀한 우리 며느리를 시켜? 아우, 지겨워, 지겨워. 며느리 한번 제대로 시켜먹지 못하고 떠받들고 사는 시애미는 이 세상에 나 하나밖에 없을 거야. 그놈의 선녀님, 선녀님. 아니, 얘가 우리 집 들어와서 뭐 특별히 잘 된 거 있어? 내가 괜히 순진하게 속은 거 아닌지 몰라? 왜 잘 된 게 없어? 살던 집값 올라서 더 큰 집으로 이사 왔잖아. 그것도 우리 며느리가 다 봐준 거 아니야? 그리고 우리 민철이 개업해서 펄펄 날고 있고 TV도 나오고 엄청 잘 나가잖아. 그거야 우리 아들이 잘나서 그런 거지. 조용히 못해! 아우, 잔소리 영감탱이. 며칠 동안 당신 잔소리 안 들을 생각하니까 벌써부터 묵은 체증이 다 내려가는 것 같네. 아주 가서 콱 오지 말까 보다. 어머님, 아가씨랑 괌 여행 가시는 거예요? 언제 가시는 거예요? 내일 모레. 그런데 안 가시면 안 돼요? 뭐? 아니면 다른 날 가시던지. 언니 왜 그래요? 엄마랑 나랑만 여행 가서 지금 배 아파서 그러는 거예요? 왜 갑자기 초치는 소리를 해요? 여행을 가지 말라뇨. 아니, 그냥 안 가셨으면 좋겠어요. 왜? 안 좋은 느낌이 확 오냐? 네. 다음에 다시 일정 짜서 가시는 게 좋겠어요. 아, 뭐야. 언니가 뭐 점쟁이야, 무당이야? 아씨, 자랑 다 해놨는데 못 가면 어쩌냐고. 그리고 이번 패키지 엄청 싸게 나온 거란 말이에요. 네 언니 말 들어. 당신 들었지? 가지 마. 허, 기가 차네. 이건 뭐 며느리 말이 곧 법이지. 너 우리랑 같이 가기로 한 사람들 별일 없이 다녀오면 어쩔 거니? 어머님, 여행은 언제든지 가실 수 있잖아요. 그냥 기분이 좀 그래서 그래요. 제가 더 좋은 데로 알아볼게요. 이번만 제 말 좀 들어주세요. 나흘 뒤. 엄마, 엄마, 지금 괌 난리 났어. 허리케인 와서 비행기도 다 끊기고 지금 여행 간 사람들 호텔에서 발묶여서 먹을 것도 못 먹고 정전까지 돼서 에어컨도 못 틀고 완전 개고생하고 있대. 뭐? 정말이야? 우리가 갔으면 우리도 호텔에서 생고생할 뻔했네.
언니 말이 맞았어.
거봐, 며느리 말 듣기 잘했지? 아휴, 아휴, 당신은 그냥 우리 며느리 말만 들으면 자다가 떡이 생기는 줄 알아. 괜히 애 말하는데 도달지 말고 귀하게, 귀하게 여겨. 알겠어?
뭐 그냥 어쩌다 맞춘 거 가지고.
저렇게 사람이 어리석다니까. 자기 목숨 살려줬는데도 저 모양이야.
아버님, 이 사진 좀 보세요. 이 사람 그때 아버님 돈 사기치고 날랐다는 사람 아니에요?
어, 맞아. 네가 이 인간을 네가 어떻게 찾았냐?
민철 씨 병원 건물 옆에 큰 카페가 하나 생겼는데 거기 주인을 제가 어디서 많이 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생각해봤는데 그때 아버님이 앨범 보여주시다가 친한 친구한테 사기당했다고 이놈이라고 보여줬던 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 아이고, 그걸 어떻게 기억을 하고. 오래된 사진이라 얼굴도 많이 변했을 텐데.
이름이 정상호 맞죠?
어, 맞아.
맞아요, 그럼. 제가 이름도 확인했어요. 얼른 가서 잡아요. 돈도 엄청 많아 보이더라고요. 여기저기 사기쳐서 자기 배만 불렸나 봐요. 가서 아버님한테 사기친 돈 다 받아내요.
그래, 알았다. 얼른 가보자.
일주일 뒤. 그래서 받았어?
응, 변호사 대동하고 가니 꼼짝을 못하지. 그때 차용증 써준 거 가지고 있었잖아. 이자까지 다 쳐서 바로 그 자리에서 입금해주더라고. 나쁜 놈. 돈이 있으면서 안 갚고. 내가 그 카페 확 망하게 해줄 거야.
아이고, 그래도 다행이네. 나는 그 돈 절대 못 받을 줄 알았는데. 그때 그 돈 사기당하고 우리 얼마나 힘들었어.
그래. 그러니까 며느리한테 절해.
뭐? 이 정도면 잘하지. 뭘 얼마나 더 잘해?
더 감사하라고. 당신 여행 가는 거 말려서 개고생 안 하게 해줘. 우리 돈 떼먹고 도망간 사기꾼 잡아줘. 이게 우리 다인이 아니었으면 가당키나 한 일이었겠어.
아니에요, 아버님.
어디 가냐?
물 좀 마시려고요.
너는 나 따라다니느라 고생했으니 앉아있어라. 뭐해?
왜 날 봐요?
며느님이 물이 마시고 싶으시다잖아. 얼른 당신이 가져오라고.
아우, 더럽고 치사해서 원. 기다려라.
우리 며느리 뭐 먹고 싶은 거 없니? 요즘 우리 집안 일으키느라 기가 빨려 얼굴이 많이 헬쑥해진 것 같은데.
아니에요, 아버님. 저 잘 먹어요.
당신 다인이 좋아하는 게장 좀 하고 잡채랑 갈비찜 좀 해서 한상 떡 벌어지게 차려서 애 좀 먹여.
뭐? 한상 차리라고? 내가?
그럼 누가 해? 어, 해나도 거들고.
나도? 아빠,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시어머니가 며느리 밥상 차려주는 게 어디 있어?
왜 없어? 고맙다고 업고 다녀도 모자랄 판에 그 정도도 못해? 그리고 앞으로 우리 다현이한테 절대 집안일 이런 거 시킬 생각 하지 말고 나 없을 때도 말이야.
누가 시킨다고?
누구긴 누구야, 당신이지. 앞으로 우리 선녀님 더더 잘 모시라고. 알았어.
그 후. 네. 아버님의 사주풀이가 잘 맞았던 건지 정말 결혼하고 시댁 살림도 불어나고 남편 일도 잘 되고 모든 일이 술술 잘 풀려나갔습니다. 덕분에 저는 시집살이 하나도 안 하고 공주 대접받으며 살고 있고요. 자식도 대성한다고 하더니 아들 둘 낳았는데 둘 다 영재 소리 들으며 공부도 잘합니다. 그때 저의 진가를 알아봐준 시아버지가 참 고맙네요.